안녕하세요. 나혼자탄다입니다. 저는 지금 올림픽대로에 있고요. 강남 방향으로 우회전해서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동호대교 남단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 우측으로 합류할 겁니다. 자, 상황 보고, 자, 여기 요 자리 택시 신경 쓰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택시 먼저 보내주고 고맙다고 비상 깜빡이. 좌측에 있는 차량들 신경 써야 됩니다.
입니다.
자, 올림픽대로에서 도산공원 방향으로 우회전해서 빠질 거예요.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분홍색 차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분홍색 라인 따라서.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이제 여기 지나면은 좌측으로 합류해야 되겠죠. 자, 코너에 화살표가 붙어 있으면 코너가 조금 심하다. 코너 진입 전에 브레이크 밟고 코너 안에서는 악셀 살짝. 자, 전방에 방지턱, 속도 줄이고 방지턱 넘기 전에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방지턱 넘어가면서 악셀. 방지턱이 낮으면은 그냥 브레이크 없이 지나가셔도 돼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 들어가도 되겠죠. 한 차로 전방 차량 조심하고, 자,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신호 확인, 브레이크, 신호 확인, 브레이크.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이 차로로 진행할게요. 전방에 차량들 조금 막혀 있죠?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자, 지금부터 브레이크 부드럽게.
브레이크는 섬세하게 눌러주는 거예요. 악셀 밟듯이 섬세하게 눌러주셔야지 됩니다. 브레이크. 생각보다 브레이크를 많이 누르진 않습니다. 깊이 누르지 않고 적당량만 탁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신호 바뀌었어요. 자, 살짝 탄력주행. 또 악셀 살짝 떼고, 또 악셀 살짝 떼고, 천천히 굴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브레이크. 자, 전방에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지만 제가 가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저 신호에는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전방 차량들 확인하고 악셀 밟아서, 자, 저 차량이 저기서 서버렸어요. 자, 다시 우측 깜빡이, 우측에 차량 지나가면 우측으로 차로 변경, 한 칸만 더 우측으로 차로 변경, 다시 한 칸 더 우측으로 차로 변경.
차량 경로로 안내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유턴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학동사거리에서 강남구청 방향으로 우회전할 거예요. 브레이크. 자, 지금부터 우측 깜빡이 켜주고, 깜빡이 끄지 말고 내 주변에 있는 차들한테 내가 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세요. 깜빡이를 안 끄고 계속 켜고 있는 겁니다. 그럼 주변에 있는 차들이 제 깜빡이가 상당히 많이 신경 쓰일 거예요. 자, 여기 우측에 화물차 있죠? 화물차 앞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측에 검은 차 들어가면은 제가 자연스럽게 들어가면 됩니다. 우측 한번 확인해주고 전방 차량들, 그쵸? 화물차 기다려주고 있죠? 고맙다고 비상 깜빡이 한번.
자, 학동사거리에서 강남구청 방향으로 우회전하려고 하는데 상당히 많이 막히고 있어요. 뭐 꼼짝도 안 합니다, 차가. 자, 이제 살짝 살짝 움직이고 있죠. 가라, 얼른. 우회전 신호. 자, 최악이네. 이럴 거면 우회전 신호등 왜 달아주지? 자, 우회전합니다. 약간 넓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좌측에 오는 버스처럼 살짝 앞으로. 자, 예식장 들어가는 차들 때문에 엄청 막혔나 봐요.
약 육백 미터 앞 강남구청역에서
아, 최악이다. 강남구청역에서 계속 직진합니다. 버스 신경 쓰고 계속 직진할 거예요. 브레이크 살짝. 한 시간 사십일 분 운전했고요. 삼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하고 평균 속도는 이십이 킬로미터였어요. 엄청 막히네요, 진짜. 자, 내리막이에요. 브레이크 준비. 부드럽게 멈춰 세우시도록 노력하셔야지 됩니다. 자, 신호, 우측 차량들도 신경 쓰고 오토바이 때문에 화가 났나 봐요. 전방 차량, 브레이크 살짝. 딱 필요한 만큼만 브레이크 사용해 주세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 위반 시속 오십 킬로미터.
악셀이랑 똑같은 거예요. 악셀도 딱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잖아요. 브레이크도 똑같아요. 브레이크도 무조건 필요한 만큼만, 끝까지 누르는 거 아닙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